민지?
민지보다 혜린?
예린?
혜린 그냥 뉴진스 애들 얼굴 다 합쳐놓고 싶어요.
뭐?
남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번.
나 수술하러 가. 안녕하세요. 저 용인에서 온 김예림이라고 합니다. 저 오늘 코 재수술이랑 이마 거상술이랑 입술 필러 맞기로 했어요. 약간 귀여운 이미지에서 약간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 평소에 사진 찍을 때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맨날 친구들이 사진이랑 실물이랑 너무 다르게 나온다고, 근데 그게 코 때문인 것 같아서 코가 계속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다시 재수술을 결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코 첫 수술은 언제 하신 거예요?
저 2년 전에 했던 것 같아요. 눈과 눈썹 사이 이 거리가 이렇게 넓어진다고 하셨는데 제 인상이 좀 사나워 보이신다 하셨거든요. 눈 이렇게 편하게 뜨게 해주신다고 추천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이랑 별 차이가 없어서 애들이 한 줄을 거의 몰라가지고.
그거만큼 속상한 게 없다?
네, 너무 속상했어요. 한지를 다 몰라가지고.
코에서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저는 코끝이 너무 뭉툭하게 돼 있어가지고 하고도 좀 코끝이 왜 이렇게 뭉툭하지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붓기 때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해주셔가지고 그냥 제 코인 줄 알았어요. 너무 비슷해가지고 그렇게 차이 나는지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하게 된 것 같아요.
눈썹이랑 눈이 가깝다거나 약간 눌린 느낌이 든다거나 메이크업 할 때나 그럴 때.
네. 그러니까 잘 몰랐는데 이렇게 가까운지 잘 몰랐는데 계속 말씀하시고 나니까 진짜 좁더라고요. 다른 사진이랑 비교했을 때 인상이 세 보인다는 말을 이것 때문에 들었구나. 좀 첫인상이 되게 세 보인다는 말 많이 들어가지고 되게 말도 없고 화나 보인다고 그런 말을 하니까 그거에 되게 좀 상처를 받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재수술 제일 잘한다 그래가지고 바로 추천을 받고 온 것 같아요. 코 뭉툭했던 게 좀 더 얄쌍해지고 예쁘게 변하실 수 있다고 계속 얘기를 해주셔서 그 말에 듣고 바로 선택을 해버려가지고 되게 친절하셨어요. 너무 하나하나 다 말씀해 주시니까 아, 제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말을 했더니 아, 이거는 너무 부자연스러울 것 같다 이렇게 다 세세하게 다 말씀해 주시고 어울리는 형에 맞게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찾아봤는데 그래도 다 예쁘게 잘 되신 것 같아가지고 여기 병원을 그냥 하기로 했어요. 그냥 원래 좋아했던 연예인은 요즘 대세인 뉴진스 중에 그룹 하나 중에 제일 예쁜 애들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민지?
민지보다 혜린?
대리?
혜린, 그냥 뉴진스 애들 얼굴 다 합쳐놓고 싶어요.
뭐?
셀카 찍을 때 실물이랑 그나마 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코가 제일 그냥 부각이 돼서 인생 네컷 같은 거 찍으러 갈 때도 제가 제일 못생기게 나와서 찍기 싫고 그랬었어요. 메이크업도 잘 안 해가지고 그냥 생얼로 잘 다니고 싶은?
그래도 우리 이제 하려면 화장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냉. 유튜브 쳐보다가 코 재수술 쳐보다가 라챌이 제일 영상이 먼저 떴어요.
어떤 영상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다 재수술 하신 분이 있었는데 너무 예쁘게 되셔가지고 그 모델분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딱 라챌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서 그냥 라챌을 그냥 믿게 만들었어요. 딱 동영상들이 다 그냥 다 잘해주셔가지고.
다 잘 돼서요? 어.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네.
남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번.
나 수술하러 가
남자친구분 반응은 어떠셨어요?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도 제가 하고 싶다고 계속 한다 그랬어요. 미래의 나야, 더 예뻐져서 셀카 천장 찍고 다니자. 코 제발 예쁘게 돼서 제발 나중에 셀카 좀 많이 올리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열심히 홍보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수술한 지 4주차가 됐고요. 현재 붓기 상태는 큰 붓기는 지금 엄청 다 빠진 것 같고 잔붓기는 아직 조금 이마랑 눈가에 조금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큰 붓기는 다 지금 빠진 상태고요. 멍은 지금 엄청 심하게 들었었는데 멍은 멍크림 열심히 바르고 했더니 지금 멍이 다 빠진 상태고요. 붓기 관리를 제가 호박차랑 호박죽이랑 진짜 별걸 다 먹으면서 지금 붓기를 다 빼려고 멍이랑 하루에 한 번은 꼭 먹어줬고 먹는 것도 저녁에 안 붓게 야식도 안 먹으려고 노력했고 그랬더니 지금 큰 붓기는 지금 많이 빠진 것 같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 이렇게 만들어주신 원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라챌 원장님도 저 이렇게 신경 되게 많이 써주셨는데 친절하고 상냥하게 되게 잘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2탄에서 만나요.
제 수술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